안녕하세요. 세상 이야기입니다. 미국과 중국, 일본의 얽히고 설킨 관계 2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1980년대가 미국 보수주의가 판을 치던 시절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널드 레이건이 집권한 1981년부터 조지 부시가 그만둔 1992년까지 12년간 공화당 대통령이 집권했으니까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1970년대도 만만치 않습니다. 1969년에 닉슨이 당선되고 제랄드 포드 대통령이 물러났던 1976년까지 8년간 공화당이 집권했습니다. 중간에 민주당인 지미 카터 대통령이 잠깐 집권했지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1960년대 말 미국은 베트남전의 수렁에 빠져 있었고 소련과의 군비 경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재정적자가 점점 커지기 시작했죠. 그러자 미국은 금본위 제도를 파기합니다. 달러를 발행하면 그에 해당하는 금을 은행에 예치해야 화폐가 가치가 있는데 이제 그 제도를 파기하고 달러를 무조건 믿으라는 정책을 시작합니다. 미국은 안 망할 테니 달러가 안전하다는 것이죠. 이 신용을 위해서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와 협정을 맺습니다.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안보를 책임질 테니 원유를 달러로만 거래하라는 것이었죠. 이것이 1971년 닉슨이 실행한 정책입니다. 이전 정부인 린든 존슨 정부가 베트남 전쟁에 전비를 쓰느라 달러를 마구 발행한 것이 큰 문제가 되어 돌아온 것입니다. 미국은 외교에서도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소련이 다시 서방의 문을 닫고 미국과 경쟁을 하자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중국과 관계를 개선한 것입니다. 미국 외교가에서 매번 말하는 러시아와 중국 이간질하기 전략의 일환이었죠. 이를 위해 키신저는 중국으로 날아갔고 문화대혁명의 정점을 지나 변화가 필요한 중국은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받아들입니다. 그것이 1972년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그때부터 수교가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중국은 아직 문화대혁명 중이었고 미국 내에서도 중국과의 수교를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정식 수교는 닉슨이 물러나고 마오쩌둥이 사망을 하고 공화당의 포드 대통령의 집권이 끝나고 지미 카터 대통령이 되고서야 이루어집니다. 수교를 맺은 것은 첫 만남 이후 6년이 지난 1978년 12월이었고 1979년 1월 1일부터 두 나라의 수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전까지 국제사회에서 중국을 대표했던 타이완은 국가로서의 지위를 상실합니다. 이때부터 미국의 적은 소련 하나로 줄어듭니다. 중국은 미국과 가까워지는 듯 했습니다.
미국이 중국과의 관계 개선으로 소련과의 경쟁에서 큰 이점을 확보하고 다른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집중했을 때 문제는 엉뚱한 곳에서 터집니다. 이번에는 중동이었습니다. 중동에서 아랍세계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이 발생했고 전쟁이 끝나자마자 아랍세계는 원유 감산을 통해 원유값을 폭등시킵니다. 석유값이 순식간에 4배가량 오른 것입니다. 이때가 1973년이었습니다. 이 석유 파동은 미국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자동차가 없으면 생활이 안 되는 미국에게 석유값의 폭등은 국민 생활에 큰 타격을 주게 됩니다. 문제는 더 큰 곳에서 발생합니다. 생활비를 아끼려면 에너지 효율이 좋은 제품들을 사용해야 하는데 미국 제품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미국의 대표적인 산업이었던 자동차 산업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미국 시민들이 에너지 효율이 좋은 일본 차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산업의 심장까지 일본이 치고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미국 내의 각종 산업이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지만 미국 정부는 그것을 신경 쓸 여유가 없었습니다. 또한 미국 산업계도 진단을 잘못했습니다. 일본식으로 경영을 하면 될 줄 알고 일본을 배우자는 열풍이 미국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미국 산업구조 자체였습니다. 1973년 중반 드디어 미국은 치욕을 감수하고 베트남에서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이던 닉슨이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사임하면서 미국의 위신은 땅에 떨어집니다. 부통령인 포드가 간신히 취임했지만 대통령 선거에서 지미 카터에게 지면서 8년간의 공화당 정권이 막을 내리게 됩니다. 미국은 70년 내내 국제적으로 망신을 당해왔습니다. 이제 미국은 인권을 내세우며 부도덕한 국가라는 이미지를 벗으려고 했습니다. 베트남전에서 빠져나온 미국은 이제 경제를 살리고 고상한 가치를 주장하며 앞으로 가면 될 줄 알았지만 문제는 또 중동에서 터집니다. 1979년 이번에는 이란이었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미국이었는데 미국이 후원하던 이란 왕 팔레비가 공포 정치를 펼치다 국민들에 의하여 쫓겨난 것입니다. 항상 부패한 정권을 지원하는 미국 정부의 습관이 또 이런 문제를 발생시킨 것입니다. 이란 혁명 와중에서 이란 국민들은 부패한 정권을 지원한 미국에게 책임을 묻는다면서 미국 대사관에 들어가 미국 외교관들을 인질로 잡습니다. 미국은 인질 구조 작전에 실패하고 결국 굴욕적인 사과를 하며 인질들을 귀국시킵니다.
같은 해 소련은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하면서 그나마 미국에게 좋은 일이 생겼지만 미국은 그것을 좋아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드디어 문제의 1980년대가 시작됩니다. 보수주의가 판을 치는 시대가 온 것이죠. 레이건 정부가 집권을 시작하면서 미국은 자신들의 힘을 노골적으로 과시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이익을 위해 다른 나라들을 침공하거나 정부 전복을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련과의 본격적인 군비 경쟁을 시작합니다. 외국에서 군사작전을 벌이고 군비 경쟁을 하면서 재정 적자는 점점 늘어나고 이 적자를 메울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문제는 제조업이 무너지고 있는 것이었는데 미국이 꺼내든 방법은 이후에도 논란이 많은 방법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과의 무역에서 이익을 보는 국가들을 손보는 것이었습니다. 1985년 그 유명한 플라자 합의를 통해 그동안 엄청난 이익을 보고 있던 일본을 쥐어짭니다. 환율을 두 배로 올린 것입니다. 독일 화폐인 마르크도 환율을 올렸지만 직접적인 타격을 입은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 보면 환율이 두 배 올랐기 때문에 미국에서 얻은 이익은 반으로 준 것이고 미국에서 사야 하는 물건 가격은 두 배로 뛴 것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제조업이 다시 살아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싸고 좋은 물건은 여전히 일본에서 생산되고 미국에서 팔렸습니다. 이때는 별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합의 때 두 가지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사건은 플라자 합의 때문에 일본 기업의 수익이 떨어지자 일본 정부는 기업의 수익이 떨어져 실업과 경제 불황이 올까봐 은행을 통해 아주 싼 이자로 기업에 돈을 빌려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돈이 기술 개발과 회사 혁신을 위해 쓰였으면 좋았겠지만 대부분의 일본 회사들은 이 돈으로 부동산을 사기 시작합니다. 부동산을 통한 이익이 은행 이자를 훨씬 웃돌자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일본 부동산 거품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일본 경제 위기를 넘긴 듯 보였지만 결국 1991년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서 이 정책은 일본의 장기 불황의 원인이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문제는 1985년부터 반도체 갈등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미국 반도체 회사들은 이때부터 일본 반도체 회사들을 제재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미국 정부는 우선 일본에게 체질 개선을 주문합니다.
하지만 일본 반도체 회사는 점점 점유율을 높이면서 미국 반도체 업체들을 도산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미국은 1987년 무역 보복을 합니다. 일본제 개인용 컴퓨터와 컬러 TV 등 전자제품에 100% 관세를 부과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소련으로부터의 위협과 안보 문제를 책임져주고 있는데 일본은 그 혜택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그것을 이용해 미국에서 엄청난 이익을 얻는 것을 넘어 미국 산업 자체를 붕괴시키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1985년도 환율 인상과 87년 무역 보복을 시작으로 일본 경제는 서서히 성장을 멈춥니다. 그래도 일본 반도체는 90년 초반까지도 미국을 압도합니다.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80%를 일본이 점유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미국은 미일 반도체 협정을 강요하며 일본 반도체 산업에 제동을 거는 데 성공을 합니다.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한국 반도체 업체를 지원하기도 합니다. 결국 1996년 2차 미일 반도체 협정을 맺으면서 일본 반도체 산업은 내리막길을 걷게 되고 한국 반도체 회사들이 가격 경쟁으로 일본 반도체 회사들을 도산시키며 일본 반도체 산업은 무너지게 됩니다. 미국은 일본을 장기 불황에 빠뜨리며 무역 적자를 어느 정도 줄였지만 미국의 제조업은 이미 무너진 상태였고 미국 제품들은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잃은 후였습니다. 안보 분야에서는 1985년 레이건 대통령이 소련의 서기장 고르바초프를 만나면서 소련의 힘을 빼는 데 성공합니다. 결국 1991년 소련이 해체됩니다. 냉전이 미국의 승리로 끝난 것입니다. 미국의 어용학자들은 역사가 끝났으며 자본주의의 승리로 더 이상의 경쟁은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그런 줄 알았습니다. 미국의 자본과 서구 유럽의 자본은 패배한 러시아로 달려가 전리품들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는 2000년 푸틴이 집권하기 전까지 온갖 수모와 조롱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겉으로 화려한 승리와는 반대로 미국의 산업은 피폐해졌습니다. 미국의 제조업이 붕괴되면서 미국의 중산층 중 노동자 계급이 점점 가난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련과의 군비 경쟁은 미국에게도 큰 부담이었습니다. 정부 부채는 점점 늘어났고 미국 제조업 회사들은 가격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노동력이 저렴한 중국으로 공장을 옮깁니다. 이른바 세계화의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미국과 서방 회사들은 경쟁적으로 공장들을 모두 중국으로 옮깁니다. 거기서 값싼 제품을 만들어 일정 기간 고수익을 올립니다. 미국의 회사와 투자자들이 돈을 벌고 있는 동안 미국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잃고 고용 불안에 시달립니다. 결국 미국은 일본을 장기 불황으로 밀어넣고 중국의 세계 공장이 몰리게 하면서 중국에게 모든 제조업의 기술을 익힐 기회를 줍니다. 우리나라도 이 물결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마 미국은 자신들의 엄청난 자금력으로 중국을 통제할 수 있다고 자신했는지도 모릅니다. 1990년이 시작되었을 때 소련은 붕괴되었고 중국은 아직 발전하지 않은 국가였고 일본은 기세가 꺾였고 유럽은 여전히 미국 의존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이 항상 그렇듯이 가장 정점에 올라왔을 때부터 내리막길이 시작됩니다. 중국은 10년 동안 충실하게 서방 세계의 하청 공장 일을 하다가 21세기가 되면서부터 빠르게 성장을 하며 독자적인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러시아도 10년간의 치욕을 딛고 빠르게 사회를 안정시킵니다. 유럽은 EU라는 공동체를 만들어 경제적인 블록을 형성하지만 국가 간의 수준차를 극복하지 못해 계속 삐걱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잃어버린 10년이 20년이 되고 이제 30년으로 늘어나면서 계속 무엇인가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타깃은 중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상은 예전의 일본과는 많이 다릅니다. 게다가 파멸시킨 줄 알았던 러시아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럽 경제는 파탄이 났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함께 중동 지역과 아시아 지역의 영향력을 늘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경쟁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조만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 이야기였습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뵙겠습니다.